아, 목표가 하나 더 늘었네요. 제 1경기 승리. 아, 이거는 또 이제 그렇죠. 이제 승리해야죠. 우리 승리 승리를 경험할 겁니다, 우리. 자, 경기를 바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브리스톨 시티와 입스위치 타운. 자, 이 팀과의 경기가 진행이 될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전으로 나온 선수 이게 자동으로 라인업이 이렇게 되네요. 아 제가 설정을 할수 있군요 이걸. 아 됐네요. 제가 설정하는 게더 편할 것 같습니다. 자 후보를 좀 이제 조정을 하겠습니다. 어 김재원님 선수라고 되어 있는 건 뭔가요? 지금 이게 어 저게 <laughs> 뭐냐면은 아 이번에 제가 지금 이게 위닝 패치를 했거든요. 위닝 패치를 했는데 지금 이제 손 손대지 못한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직 패치가 덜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직 제대로 된 패치가 나오지 않은 상황이라서 지금 이부 리그까지는 손을 안 대신 것 같아요. 그 패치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예. 감안하고 해야, 해야 될것 같아요. 입스위치에 어떤 아는 선수 있습니까? 혹시? <laughs> 혹시 아는 선수가 있는데 아쉽게 또 이렇게 안 나온 부분이 있다면 참 안타깝겠네요. 예. 자 주전은 이렇게 가도록 가면 될것 같고요. 자 이렇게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니폼 이게 또 패치에 또 이게 아좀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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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노 아 우리 또 타노 예아아 네, <laughs> 이게 지금 아 지금 이거 큰일 났다 진짜. 이거 패치가 개판이네요. 이브리그가 패치가 개판이네요. 이 유니폼이 다 같은 모양이네요. <laughs> 와 이거 망했다고 볼수 볼수 있네요. 이거 망했다고 볼수 있는데 얼굴까지는 깨지지가 않아요. 얼굴은 만지지는 않고 이 로스터의 변화랑 어, 유니폼이 이제 비, 변화가 되는데 라이센스 패치라고 하죠. 라이센스가 이제 변화가 되는데 지금 라이센스는 어느 정도 됐는데 유니폼이 패치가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로고는 지금 이 e 스위치 로고도 나오고 브리스톨 시티 로고도 나오는데 어... 아, 지금 난장판이네요, 지금. <laughs> 지금 굉장히 난이도가 자체적으로 올라갔어요. 자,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아쉽네요. 아, 우리 어, 그... 이런 또 아쉬운 상황 속에서 또 여섯 분의 시청자들이 또 지켜봐 주시고 계신데 어, 이 경기 꼭 어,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패치가 2부 리그까지는 신경을 못쓴 탓입니다. 네. 아, 지금 무슨 같은 팀인 것 같네요, 다. 이건 보시는 분들도 보시기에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이 경기를 이제 직접 플레이하는 저는 진짜 굉장히 난감한 그런 <laughs> 아 이거 큰일인데 진짜. 아니 이거 어디 봐 어디 봐도 같은 팀 같은데요. 어 다행히 아 뒤쪽에 등이 지금 색깔이 다르네. 등 색깔이 다르네. 등 색깔. 아 등만 보고 가야겠네요. 등만 보고. 와, 어렵네요, 오늘. 난이도 진짜 헬이네요, 헬. <웃음> 무슨 <웃음> 야 다시 꺼매 가지고 지금 선수도 이름도 제대로 안 나오고 일단은 좀 이게 패치에 아직 패치가 덜된 상황에서 지금 패치가 나온 거라 이브 리그까지는 손을 아 못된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아, 어 어떻게든 뭐 예, 지금 감안하고 플레이하는 상황을 이해해 주시면서. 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 우리 팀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라이센스로, <laughs> 라이센스를 보시면서, 아, 이 팀이 이 팀이구나. 그리고 등을 보시면 또 색깔이. 자, 하얀색이 브리스톨 시티구요. 빨간색이 입수 위치입니다. 자, 아, 정말 헷갈리네요. 그리고 이, 하단에, 레이더, 나오잖아요, 맵. 맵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어느 정도, <laughs> 예측을 할수 있어요. 아. 자, 한 번, 아, 해봤는데, 아, 실패했구요. 자, 로빙스로 실패했고, 자. 측면, 잘 봤고, 자, 바로, 크로.. 아. 아, 이거, 코너킥인 상황인 것 같은데요. 코너킥인 것 같은데요. 아, 아니네요. 저 맞고 나갔네요. 아 이거 굉장히 어렵네요. 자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 자 패스를 진행했고요. 어? 아아 누가 달려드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게 <laughs> 야, 진짜 와 너무 어렵다. 진짜 어렵다 이거. 자어 아, 볼을 잘 뺏어냈고요. 자 여기 레이더 보면서 하면 좀될것 같은데. 자, 측면 열어주면서 자, 공격수인 고이오스 선수가 자 다시 측면에 자 지금 깊은 태클이 들어왔어요 자 이거 카드 나와야 되죠 이거, 이거 너무 심했어요 네. 옐로우 카드 받고 있는 누군가요 이름이 이름이 안 나오는데 <laughs> 아 스펜, 스펜서 선수 와 이거 너무 세게 세게 들어왔는데 자 좋은 위치에서 파워를 얻어냈습니다 프리스톨 시티 자프리킥 상황 와 이게 뭐 이거 <laughs> 이거 보십시오 아, 이게 뭐죠 다시 검해 가지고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 진짜 와 이거 진짜 <laughs> 진짜 이거 <laughs> 와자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상황에서 자 그럼 <laughs> 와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이거 아, 이거는, 진짜, 다음 기회에, 다음, 다음 방송 때는, 어, 고쳐서 나오겠습니다. 그냥 어떻게든 고쳐서 나와, 나와야겠네요. 지금 이거, 이대로는. 자, 좋은 패스 나왔고요 자, 슈팅이, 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런, 이런 혼란한 상황 속에서, 자, 지금, 골을 만들어냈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는데요. 아, 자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지금 계속 봐도 아, 진짜 어렵네요. 이번 경기 굉장히 어려, 어렵습니다. 자, 고이오스 선수의 어, 선취골로 지금 첫 득점을 리그 첫첫 첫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자, 이번 경기 너무 힘듭니다. 침착하게, 자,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고이오스 선수. 자, 자 전반 17분에 비교적 좀 빠른 시간에, 이른 시간에 골을 만들어냈는데요. 지금 이게 레이더 맵을 보면서 하느라 뭐 말을 하기가 좀 집중을 하기가 좀 힘들어요. 자, 그래도 신기하게 패스를 계속 성공하고 있죠. 어허, 회어 냈고요. 입스 위치가 공격을, 자, 시도하는 중에, 자. 지금 뭐, 관중 사운드도 약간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환호가 잘안 들리네, 환호가. 자, 치고 달리는 자, 얼리크로스가 아, 자 헤더가 헤더까지 가지 못했고요 다시 한번 공격 기회를 잡은 브리스톨시티 아, 이 드립을 치다가 실패했네 오, 역습을 시도했던 것 같은데, 잘 끊어냈습니다. 네, 지금 유튜브랑 트위치 동수, 동시 송출 중이고요. 자, 다시 공을 잡아냈고, 자, 크로스를, 시, 아, 성공했고, 자, 아. 쉽게 슈팅까지 가지 못했고요. 지금 근데 트위치에서 시청하시는 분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없는 것 같고 오, 어, 유튜브에서만 지금 어, 여러분들이 봐주시고 계십니다. 아하 이거 걸렸네요. 중원 지역에서 패스가 계속 성공적으로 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숙면을, 아, 열받는데, 페널티 박스 안에서 아, 벗어났네요. 트위치로, 트위치로 오시나요? 트위치가, 유튜브는 별론가요 유튜브도 잘 나오지 않나요? 이게 화질이 안 좋은가? 자, 전반전 이렇게 끝났고요. 1대0으로 지금 브리스톨 시티가 앞서가고 있는 상황. 아, 어, 이거요? 그리고... 아, 지금 트위치에서 시청자분들이 어, 몇분 계시네요. 그래도. 어... 아, 감사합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주소요. 주소가... 주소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소를 자 주소 주소 찍어 드렸습니다. 자이 주소로 가시면 트위치로 어, 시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트위치에서도 어, 많은 분들이 시청해 을 주시고 계시고요. 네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브리스톨 시티의 공격으로. 어, 진행을 하고 있고요 등이 하얀 유니폼이 브리스톨 시티고요 등이 빨간 유니폼이 <laughs> 입스위치 타운입니다. 아, 이제 패스 끊겼고요 자, 역습이 시작되고 있는 입스위치. 아, 너무 어이없는 패스를. 아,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전화가 왔어요. 아 나중에 해야지. 음. 음. 자, 크로스를 올렸고 헤더에 실패한 어, 입스위치. 아, 방송 보기엔 트위치가 더 편한가요? 아, 그렇 그렇구나. 자, 크로스가 너무나 페널티 박스 안쪽으로 너무나 잘 들어왔는데 아, 헤더가 너무 이 타점이 좀 높았던 것 같습니다. 자, 아 이게 누구한테 그냥 뻥 차야겠어요? 자, 선수 10번. 아, 지금 빨리 정말 저는 그냥 유저로서 어 빨리 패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빠른 빠른 패치. 근데 또다 유저분들이 하시는 패치라 이 닭달하기가 좀 예. 네. 미안한 부분이 있어요. 오, 오 굉장히 위험한 슈팅이 시도가 됐었는데, 와, 아쉽게 빗나갔네요. 아 타노, 아 타노 감사합니다. 타노 우리, 아 정말 우리 아, 우리 구독자, <laughs> 아 우리 구독자 타노님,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타노님 아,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고 계십니다, 네. 자, 지금, 아, 이거 왜못 봤죠? 아, 이거, 공중 볼다툼에 대한 의지가 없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자, 볼 뺏겼구요. 바로, 아, 너무 급하게 공격을 진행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입스 위치에요. 너무 길게 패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좀 짧게 짧게 패스를 좀 뭔가 만들어가는 분위기를좀 만들어야 될것 같아요. 지금 어 입스 위치는 음어 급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laughs> 자. 아, 이런 이런 패스 좀 아쉽죠. 입수 있지. 자, 이제 교체 타이밍에 어, 교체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 이 선수 좀안 좋아요. 선수 좀안 좋고. 우리 하비 선수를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비 투입하고 우리 또 이적 들어온 우리 1 8살에 어, 18살에, 켈렌 이... 카프, 에켈렌 카프, 에켈렌 예. 이 선수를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투입을 하고, so 아. 아. 자, 골킥 상황. 키퍼와 길게 볼을 처리했고요 자 이제 남은 시간이 한 20여 분 정도 되, 되겠네요. 자, 이 시간 동안에 이스위치가 어, 뭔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아 이렇게 또 브리스톨 시티가 수비 어자오 이거 좋은 기회죠 슈팅 아 이거를 놓치나요 브리 아 이스위치 아 너무 아쉬운 어 이스위치 슈팅이었어요. 저 선수의 이름이 지금 선수인가요? 아, 아무튼 이름이 지금 제대로 나오지 않은 상황인데 선수네요, 선수 <laughs> 선수, 선수가 선수에게 패스라고 뭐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지금 좀 아쉬운 상황입니다, 해설하기에는 네. 자, 이스위치 측면 열어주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리턴패스를 성공적... 아 이게 뭔가요 지금 볼을 지금 끝까지 처리를 못하고 볼을 바깥으로 지금 내보내면서 공격을 살리지 못했어요 아 이런 네 선수 선수 아 이거 좀 아쉬운 부분인데 빠른 어 패치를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아쉽네요 이부 리그를 아직까지 신경을 못 써주시는 이제 그 분들도 그 생활이 있지 않습니까? 오, 지금 누군가, 오, 이거 왜 이런 걸 자꾸 놓치는지 모르겠네, 이 스위치. 자. 지금 너무 좋은 슈팅기였고, 골을 만들 수 있는 너무 좋은 찬스였는데, 아, 이게 지금 어떻게 된 슈팅인지 지금 이해가 안 가네요. 아, 이 선수는 이름이 있어요. 후, 뭐라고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후스 선수. 후수 선수 아이 선수 너무 안타까운 슈팅이었어요. 보는 상대편의 그아이 플레이어가 안타까운 정도. 내가 안타까울 정도니까 이거는 정말 어쨌든 이기고 있습니다. 이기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계속해서 공격을 찬스를 내주고 있어요. 이거 저지를 해야 합니다. 아, 이거 뺏기면 안 됐는데요. 두 명이 지금 압박을 하느라 지금 약간 좀 위축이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측면. 네, 패스 진행할 것 같은데. 자, 지금 잘 뺏어냈죠? 자, 다시 한 번. 이게 뭔가요? 지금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 말도 안 되죠? 이거 수비가 이게 무슨. 골처리를 지금.. 아 저게 뭔가요 지금? 이게 무슨 마실 나온 것 마냥 어 이게.. 아 이게 너무 안타깝네 요이 골처리는 이 지금.. 모르겠어요 어떤 능력치 때문인지 아니면 이 AI 문제인지 우와 이거! 아 헤더골! 아 먹혀버렸네요 아 이거 아다데미 선수 아 헤더골 성공시킵니다. 이렇게 1대1로 동점골을 만들어냈네요. 아, 이거 너무 아쉽네요. 아니, 저거를 지키는 선수가 또멍 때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같이 뛰긴 뛰었네요. 같이 뛰긴 뛰었는데. 이번에 그 아시안 게임의 그 결승전 그거랑 약간 비슷한 모양인 것 같은데 아 아쉽네요 아무튼 아 여기서 다시 역전할 수 있는 그런 골을 만들어 줬으면 좋겠어요 아 이건 제 실수입니다 아 이건 제 실수입니다 <laughs> 아 제가 누르고 있었어요 아 이거 진짜 아쉽네요. 잘 막아야 돼요, 이번 공격. 자, 야, 키퍼가 가까스로 쳐냈습니다. 야, 후반에 살아나는 입스위치 공격이네요. 정말 위험했습니다, 이번 공격도. 다시 한번 코너킥 상황을 만들어냈고요 땅볼로, 아, 땅볼 크로스를 바로 키퍼에게 전달을 해줬죠. 아이, 누굴 줘야 되는지 모르겠네. 그냥 뻥 차버리겠습니다. 뻥 차고 측면을 바라보면서 아, 이게 살리지 못했고, 이제 시간이 이제 얼마 없어요. 2분 정도 남았는데, 자, 무승 부라도 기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만, 야, 선수, 9번 선수, 등에 이름도 없는 선수에게 지금 골을 먹혔네요. 아, 진짜. 근데 이번 기회로 저 선수에게 이름이 어, 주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지금. 아, 이 수비가 너무 엉망이네요, 지금. 수비가 저 선수를 못 잡고 지금 왜? 왜 엉뚱한 곳을 향해 달려가는지 모르겠네. 아, 저 뒤늦은 태클은 저거 진짜. 지금 역전 골을 성공시켰죠. 입스위치는. 리스톨도 지금 만의 골을 지금 하나 했으면 좋겠는데, 얼리 크로스를 시도를 했고요. 헤더! 아, 아쉽게. 자, 이제 시간이 다 끝났는데요. 자, 누굴 줘야 될지 모르겠네. 자, 걷어내는 입스위치, 이렇게 경기가... 아, 아 2대1로 입스위치가 피스톨 아, 시티를 상대로 아, 역전골을 성공시키면서 승리를 가져왔네요. 아, 아쉽습니다. 오늘 거의 다 이겼는데... 꼭 후반전에서 이렇게 좀 약해지는 그런 그런 플레이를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자첫 경기를 <laughs> 패배로 어... 가져가면서 아 구단주가 그 목표했던 첫 승리는 우리가 따내지 못했네요 아쉽습니다. 이번 시즌 9위 안에 드는 게 목, 목표인데, 아, 참담하네요, 진짜. <laughs> 참담합니다. 예. 네. 그 상황, 그 와중에, 조, 어, 조르자 선수, 어, 성장하고 있구요. 능력치가 향상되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 선수들, 네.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 구단주가 제시한 목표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대단히 우수한 선수와 접촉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면 뭐합니까? 돈이 없는데 완전히 녹아들었다. 자 미션 목록 한번 볼까요? 아 실패, 아 실패했다고. 아, <laughs> 그렇습니다, 실패했죠. 스카우팅. 어떤 선수가 지금 어, 스카우트, 스카우트 목록에 들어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레프트백이 어, 들어왔는데 지금 뭐 어떻게 가능하진 않잖아요 지금 어? 잠깐만요 연봉이 뭐 가능한데요 이 정도면? 이 선수가 지금 이정료 아 이정료 예산이 따로 있으니까 아 가능하겠네 어 한번 이적 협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선수 능력이 어떻게 되더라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요 70 딱히 해야 할 그런 아 우리 팀 유니폼 생김면 만이라도 바꿔보죠 아 좋은 생각입니다 한번 제가 에디트에서 한번 바꿔볼게요 패치를 기다리고 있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아 정말 영리, 영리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크오님 아 감사합니다 일단 이 선수를 이적 협상을 한번 신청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정료 예산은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예, 이정료 예산을 좀 깎고 연봉을 좀 네, 이 정도로 한번 해보고, 해보겠습니다. 위약금? 뭐, 이 정도로 해가지고, 예, 이적 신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적 협상을 신청하고요 공식적인 답변이 올 때까지 기다려달라. 이 선수였으면 좋겠는데, 아마 연봉이 너무 높아, 높았을 것 같아요. 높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적 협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